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우영우와 관련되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뭐 우영우 방송이 나온 이후에 요거 관련돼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정부가 잘못된 시그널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노산 때문이라고 단정은 지을 수는 없지만 노산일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정부가 해야 되는 건 뭐냐 하면 국민들이 빨리 결혼하고 빨리 출산할 수 있는 쪽으로 유도를 해야 된다라고 보는데, 지금 난임과 관련되어서 정부가 계속적으로 지원을 하게 되면 잘못된 시그널을 저는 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늦게 결혼해도 늦게 출산해도 정부가 돈을 지원해 주니까 오히려 부추긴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그 사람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 건지, 즉 늦게 출산하게 될 경우에 뭐 자폐 스펙트럼도 있지만 다양한 여러 가지 장애아를 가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장애아를 낳게 되면 그 부모의 인생은 아시잖아요. 엄청나게 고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옳은 방향인가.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중요한 내용은 반복 반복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 뭡니까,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데, 자, 최안나 국립의료원 중앙난임센터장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삼십오 세, 삼십 세가 넘어서 그때 가서 임신하라니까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계속 돈을 줘서 될 때까지 임신하게 하는 건데 임신이 돼야죠. 난임을 몇 년을 몇 번을 하고도 하는 걸 계속 하는 것이 과연 우리 여성들을 위해서 바람직한 일인가? 사십 세 이상 시험관을 계속 무한 반복하는 것이 누구에게 도움이 되냐는 거죠. 지원 횟수가 늘어날수록 환자들이 내 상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돈을 다 쓰지 않으면 내가 손해라고 생각합니다라고 발언을 하셨어요. 이게 서울시에서 난임 지원과 관련된 토론회 공식적인 자리에서 소신 발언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좀 되새겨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뭐냐면 어, 자폐 스펙트럼 장애 같은 경우는 알려진 단일 원인이 없습니다. 상당히 복잡하고 증상, 중증도 등을 봤을 때 많은 원인이 있습니다. 많은 원인이 있는데 어, 단정은 못 짓지만 일단 제가 자폐 스펙트럼 장애 해가지고 검색해 보면 원인이라고 검색하면 네이버에서는 지금 이게 제일 먼저 뜹니다. 이게 제일 먼저 뜨는데 여기서 주장하기로는 그렇습니다. 지금 자폐 스펙트럼 장애 인구가 급증한 요인으로, 요인으로는 노산 증가에 따른 유전적 결손 증가, 환경 호르몬 중 하나로 플라스틱에 들어가는 화학 첨가제인 프탈레이트, 중금속 등 생활 속 유해 물질 노출 증가, 그리고 조산, 그리고 시험관 아기 증가, 뭐 시험관 아기는 아무래도 노산하고 또 관련이 있죠. 이걸로 꼽힌다라고 했습니다. 물론 이제 일부 논문 같은 경우는 아빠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 것도 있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원인은 뭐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노산하고 영향이 많지 않겠냐는 게 지금 일단 전반적인 의견이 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폐 스펙트럼 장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기를 임신하고 있을 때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확인이 됩니다. 통상적으로 삼 세 이전에 다른 또래들과 발달상의 차이점을 발견하면서 늦게 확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빨리 미리 조기 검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상당히 이거 같은 경우는 리스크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건강보험공단 일산병원 연구소에서 나온 자료인데 이거는 조금 십오 년 전 자료라서 좀 오래된 자료입니다. 그거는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 산모 연령에 따른 신경 발달 질환 발생률입니다. 요거를 이제 보면 일단 삼십에서 삼십사 세는 제가 줄을 일단 미리 끄을게요. 줄을 딱 긋고 보면 일단 특징이 있습니다. 너무 그러니까 열아홉 살 이전에 출산하더라도 아이가 조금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어장애도 그렇고 뇌성마비도 그렇고 너무 일찍 낳는 건 아닌 거죠. 그런데 보면 통상적으로 보면 이십에서 이십구 세 같은 경우는 좀 전반적으로 다 낮게 나옵니다. 대부분. 그리고 이제 그래도 삼십에서 삼십사 세까지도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닌데 이제 삼십오에서 삼십구가 넘어가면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 뇌성마비 같은 경우도 올라가고요. 언어장애 발생률도 올라가고 발달 지연도 올라가고요. 그리고 지적장애도 조금 올라가는데 이제 뭐 사십오 세 넘어, 사십오 세 넘어가면 엄청나게 올라가네요. 하여튼 올라가고 자폐 스펙트럼 장애 같은 경우도 올라가고요. 그리고 주의력 결핍 및 이제 과잉 행동 장애 같은 경우는 오히려 사십에서 사십사 세부터 증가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산모 연령하고 건강한 아이가 어떤 인과관계는 있다라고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통계청에 나와 있는 아이를 언제 낳는가, 언제 나이 때 낳는가에 대한 통계인데요. 이천이 년도만 하더라도 첫 아이를 가지는 평균이 이십팔 점 삼 세였습니다. 어, 상당히 건전했죠. 건전했는데 이천십이 년도에는 삼십 점 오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는 삼십삼 점 영으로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이십 년 만에 사 점 칠이 늘어난 겁니다. 출산하는 게 첫째야. 전체 같은 경우는 이십구 점 오에서 삼십삼 점 오로 무려 사 년이나 delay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방향은 아닌 거죠. 안 좋은 방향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말씀드려야 될 게, 딴 거는 다 네, 말씀드렸네요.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사이트를 가져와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좀 유명한 사이트입니다. 뭐 듣보잡 이런 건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이 자료는 제가 이거를 영어를 제가 잘 못합니다. 그래서 번역기를 돌리면 이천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한국의 자폐아 인구수 천 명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면 되는데 지금 가장 왼쪽 이천 년 같은 경우는 천 명당 일 점 오일입니다. 일 점 오일. 얼마 안 되죠. 일 점 오일인데 지금 보면 계속적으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파르게 올라가고 지금은 얼마냐? 삼십칠 점 육까지 나와요. 그럼 도대체 몇 배가 증가한 거예요? 그러면 천 명당 삼십칠 점 육이면 삼 점 칠 퍼센트라는 거거든요. 백분율로 하면. 이거는 어마어마한 거죠. 어마어마한 거고, 그리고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뭐냐 하면 각도입니다. 각도. 각도가, 이거는 빨간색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각도가 심상치 않아요. 우리가 특히 이천십 년대 이후로 더 결혼이 늦어지고 있죠. 각도가 가팔라집니다. 커브가. 지금 계속 아시겠지만은 혼인도 가파르게 늦어지고 있고 첫아이 출산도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신호가 아니야. 뭐 어떤 자료에는 우리나라가 지금 전 세계 홍콩 다음으로 이 위라고 하는 자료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뭐 조금, 음, 제가 조금 더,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찾다가 좀 그까지는 제가 나중에 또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하여튼 지금 자폐아 수가 엄청나게 많은 나라 중에 하나인 것은 분명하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정부의 어떤 정책 방향이 이런 식으로 지원하는 거는 저는 옳은 방향이 아니다. 가급적이면 정말 빨리 결혼하고 빨리 출산하는 쪽으로 유도를 하는 것이 저는 옳은 방향이다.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